아주 쉽게 설치가 가능한 에어텐트, 그리고 비교적 가벼운 무게입니다. 어반사이드 이지캐빈 미니 에어텐트인데요. 캐빈이라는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오두막 모양의 텐트로 미니라는 이름이 붙었죠. 저는 이게 더 좋았습니다. 이 크기가 딱 좋았습니다. 텐트가 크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잖아요. 사실 개인적으로 저는 에어텐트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근데 이 텐트는 보자마자 어? 이거 쓰고 싶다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왜 그런 생각이 들었는지 그리고 아쉬운 부분이 뭔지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Hi guys! 안녕하세요, 레온입니다. 에어텐트가 요즘 대세죠. 네, 정말 많은 브랜드들에서 에어텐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많은 에어텐트들 중에서 올해 많은 캠퍼들에게 좋은 평을 들었던 텐트가 바로 이 텐트, 어반사이드의 이지캐빈이라는 텐트인데요. 쉬운 오두막? <laughs> 이지캐빈의 미니라는 이름이 붙어서 사이즈가 작게 해서 새로운 모델이 출시가 됐습니다. 저는 이게 더 좋더라고요. 네. 실물로 이 텐트를 보자마자 오, 이거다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진짜 오랜만에 오토캠핑 텐트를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제가 사실은 어쩌다 보니까 유튜브에서는 백패킹 컨텐츠를 주로 다루고 있지만 오캠을 훨씬 더 오래 했었거든요. 아무튼 좀 오래된 사람, 올드보이가 요즘 최신 텐트를 살펴보는 거라 생각하시고 같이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텐트의 가장 큰 장점은 설치가 쉽다는 부분입니다. 에어텐트가 원래 설치가 쉽게 하기 위해서 나온 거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까지 살펴본 에어텐트들 중에서, 아니 모든 텐트들 중에서 설치가 가장 쉽습니다. 크기가 좀 큰 거, 사실 이 정도 크기 큰 것도 아니기는 해요. 그럼 설치가 얼만큼 쉬운지 지금부터 설치 방법을 간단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텐트를 우선 꺼내고요. 모양대로 우선 펼쳐줍니다. 이렇게 길게 쳐야 되겠다. 먼저 이 공기 주입구 밸브를 보시면 빨간색이랑 흰색이 있습니다. 흰색 부분으로 바람을 넣게 되는 건데, 빨간색이 뭐냐면 anti-burst라고 해서 버스트가 터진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에어폴에 공기가 많이 들어갔을 때 이쪽으로 바람이 빠지는 그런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다고 하고요. 에어폴 밑에다가 네 군데 pack down을 해줍니다. 보면은 여기 선이 있거든요. 이 선으로 기준을 삼으시면 될 거예요. 펌프를 이용을 하게 되는데, 흰색 밸브에다가 꼽아주고, 펌프에 보면은 이렇게 압력 게이지도 있습니다. 바람을 한번 넣어볼까요? 바람이 아주 쉽게 들어갑니다. 압력 게이지가 어느 정도 바람이 들어가는지 보여주고 있네요. 닫아주고, 진짜 쉬워요. 네. <laughs> 끝에 가운데를 잡고서 pack down을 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양쪽으로 두 개 더, 반대쪽도 가운데를 잡고 이렇게 pack down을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진짜 쉽죠? 네. 에어폴 두 개에 바람 넣어주고 pack down 총 10개 해주면 설치가 끝납니다. 진짜 마음 먹고 5분 안에 이거 설치하겠다 싶으면은 아니 뭐 근데 텐트 빨리 쳐서 뭐 하겠어요. 아무튼 그만큼 설치가 쉬운 게 이 텐트의 가장 큰 장점이긴 합니다. 자, 그럼 밖에서부터 안으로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런 큰 텐트 살펴볼 때 뒷짐지고서 이렇게 밖에 쓱 한번 보고 안에 들어가서 살펴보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전체 모양은 대칭입니다. 사이즈는 460에 280, 그리고 높이는 190인데요. 혼자 혹은 두 명이서 미니멀로 쓰기 딱 좋은 사이즈죠. 이지 캐빈 이전 모델 이거보다 좀 더 큰 사이즈 텐트도 사실 예전에 어반사이드에서 리뷰 의뢰를 해주셨었는데 저처럼 혼자 쓰는 사람한테는 좀 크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이 텐트는 사이즈가 아주 딱입니다. 크기가 작아지면서 바뀐 부분은 원래 에어폴 두께가 14파이였는데 미니 이 모델은 12.5파이로 좀 작아졌다고 합니다. 그 외는 거의 다 동일합니다. 무게는 14kg에서 10kg로 줄어들었고요. 그리고 원단은 동일합니다. 원단을 조금만 더 말씀을 드리면 폴리 75데니아 210T, PU 2000mm, WR, UV 플러스 50. 뭔가 좀 복잡하잖아요. 75데니아 실의 굵기는 약간 얇은 편이라 무게에 신경을 썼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ripstop 원단을 사용을 해서 내구성을 신경 쓴 부분이 보입니다. 그리고 코팅은 PU 2000mm, 방수가 2000mm라고 쉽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WR 발수 코팅이 들어가 있고 UV 코팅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이게 요즘 오토캠핑에 딱 이 정도는 돼야지 쓸만한 텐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또 눈에 띄는 부분은 여기 우레탄 창이 들어가 있습니다. 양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안에서 열고 닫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여기, 그리고 반대쪽에도 가이라인 포인트가 폴 쪽에 특히 좀 당겨줘야 될 필요가 있는 부분에 포인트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어반사이드에서 cow catcher 구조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카우, 소? 그게 뭐지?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처음에 소에 관련된 뭔가 모양이 있나 보다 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증기기관차 앞쪽에 있는 그 부분을 cow catcher라고 하더라고요. 사실 안정성이랑 그게 무슨 관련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진취적인 느낌? 뭐 다 밀고 간다? <laughs> 뭐 아무튼 중요한 건 에어폴 두 개를 세워주고 양쪽을 당겨서 아주 쉽게 설치가 가능하다는 그런 텐트라는 게 중요한 부분이겠죠. 그리고 에어텐트라는 게 이거는 얘기가 길어지니까 뒷부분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밖에서 보면은 지퍼들이 좀 보입니다. 옆에도 있고요. 앞쪽에도 지퍼가 있고, 이 얘기는 즉 이게 다 문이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그 얘기는 소리가 안 나. 딱 이렇게 전부 다 문이 열립니다. 개방감이 아주 훌륭하죠. 그래서 이거를 타프로, 근데 타프는 타프 필요하면 챙기면 되지, 이 무거운 거를 <laughs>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합니다. 아무튼 개방감이 정말 훌륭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메쉬문도 다 있습니다. 아, 그리고 <laughs> 여기 안 열었는데 여기도 열리거든요. 여기도 예, 열어서, 아이고 참 많다. 이것도 아예 문도 다 열리기도 하고요. 아무튼 쉘터로 사용하기 아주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개방감이 훌륭하고 문이 이렇게 많다는 거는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거잖아요. 그래서 아주 괜찮을 것 같긴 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문이 너무 많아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만 해주는 것도 지금 이제 제가 딱딱 하면서 보여드렸지만 정리하는 게 좀 와, 은근 시간이 걸립니다. 또 디자인적으로 놓고 봤을 때 이건 뭐 개인적인 취향이니까 뭔가 너무 많다는 생각이 들어서 좀 더 간결하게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사실 이쪽 문은 뭐 거의 쓸 일 없을 것 같고요. 너무 작기도 하고, 그리고 요거는 있으면 딱 좋을 것 같고, 이쪽 문도 한쪽만 열리면 될 것 같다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하지만 뭐 개방감 훌륭한 거는 네. <laughs> 인정. 스커트들 전부 다 모든 면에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도 네, 이렇게 있습니다. 메쉬 문에도 스커트 있고 플라이에도 스커트가 위치를 해서 이중으로 되어 있고요. 밸브 쪽을 보시면 이 덮개가 있는 게 저는 아주 괜찮아 보였습니다. 깔끔하긴 해요. 이렇게 덮개가 있어서. 이게 없으면은 뭔가 빨간색이 갑자기 딱 나오고 흰색이 이렇게 나오는 거라서 좀 생뚱맞았을 것 같은데 싹 덮개로 깔끔하게 마감 처리해 준 거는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ventilation은 위에 두 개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워줄 수 있고요. 안쪽은 메쉬로 막혀 있는데 요거는 뒤에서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두 개, 반대쪽에 두 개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고요. pack down을 해서 당겨지는 부분, 이런 부분, 이런 부분에는 원단을 보강을 해서 내구성에 대한 부분을 신경을 썼고요. 양 끝쪽에 pack down을 해주는 부분은 이렇게 당겨서 텐션을 줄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좀 어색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쪽 폴 쪽에 pack down 해주는 부분은 당겨주는 부분은 없습니다. 네. 문을 전부 다 열 때는 그냥 말아서 정리하는 일반적인 모양과 비슷한 모양인데 옆쪽에 있는 큰 메쉬 문이 좀 특이합니다. 옆에를 열어서 이렇게 열어서 이런 식으로 열 수도 있고요.
여기 가운데에도 지퍼가 있어서 가운데를 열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아서 이런 식으로 열어줄 수가 있습니다. 약간 커튼 같죠? 커튼. 네, 이거 아주 괜찮았어요. <laughs> 그럼 이제 안쪽을 살펴보죠. 안에 공간감 훌륭합니다. 이 정도면. 가운데는 서도 머리가 닿지 않는 높이고요. 옆으로 가면 좀 닿겠죠? 이 폴 모양이 약간 오두막 모양이라서 위쪽에 공간감을 주고 있고요. 바닥에 보면은 4개의 선이 있습니다. 요거 말씀을 조금만 드려볼게요. 이 선이 텐트를 설치할 때 폴이 더 이상 가지 않게, 여기도 더 이상 밀려나지 않게 딱 잡아주는 그런 선입니다. 마지노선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설치를 다 하면 사실 이 선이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요거를 딱 빼서 이렇게 말아둘 수가 있겠죠. 안 빼도 되긴 하는데 제가 예전에 이 선에 발이 걸려 넘어져서 텐트 안에 다 엎은 적이 있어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뗐다가 붙였다가 할 수가 있는 이런 선이 있습니다. 안쪽 디테일들을 조금만 더 보면은 이런 고리들이 곳곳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반대쪽에도 있습니다. 봉제 처리된 부분 그리고 seam sealing된 부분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지퍼는 YKK 지퍼는 아닙니다. 그래도 뭐 씹히거나 이런 건 없기는 했어요. 그리고 당겨주는 부분에는 모두 다 이런 부자재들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맨날 그 고스펙 백패킹 텐트 보다 보니까 이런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부자재들이. ventilation을 보면 지퍼가 있어서 안에 메쉬를 열 수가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좀 더 환기를 더 시켜줘라 이런 게 아니라 뭐 요거 열어준다고 환기가 뭐 얼마나 되겠어요. 안에 있을 때 환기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생각이 들면 이게 안 열리면은 밖에 나가서 이걸 또 열어줘야 되잖아요. 그럴 때 안에서 이렇게 이렇게 열어줄 수 있게 이런 지퍼가 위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부분이 있는 거는 아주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이게 좀 더 확실히 딱 완벽하게 닫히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긴 했어요. 너무 과한 욕심인가? <laughs> 그리고 ventilation 크기가 조금만 더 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 한 이 정도만 더 컸으면. 근데 뭐 환기 필요하면은 이런 작은 문 열어주면 되니까 큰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기본 모양에서 이런 옵션들을 선택을 해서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너 텐트, 뭐 우레탄 창, 플라이 시트, 그리고 뭐 그라운드 시트 이렇게 추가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옆에 문을 쭉 빼서 그늘을 만들 수도 있고요. 여기서 우레탄 창부터 한번 달아보죠. 우레탄 창, 발음이 안 돼요. <laughs> 우레탄 창은 앞쪽과 옆쪽에 달아줄 수가 있습니다. 저도 처음 달아보는 거예요. 뭐 쓸 일이 없어가지고 지금은 위에 동그란 게 여긴 것 같아요. 면은 코팅이 되어 있는 면이 안쪽이 되게 해야 되겠죠? 우선 문을 다 오픈을 하고 이렇게 많이 잡아주면 깔끔해서 좋기는 한데 은근 귀찮아요. <laughs> 은근 귀찮아. 지퍼를 찾아라. 여기 있다. 여기 지퍼가 하나 달려 있어요. 이런 식으로 지퍼를 연결해 준 다음에 싹 채워주면 되죠. 그리고 이 부분을 팩에다가 딱 걸어주면은 이런 식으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옆에도 한번 달아볼까요? 아, 은근 빡세네 이거. 옆에 문도 다 열어주고요. 코팅된 면이 안쪽으로 해서 이거는 좀 특이하게 위에서부터 채워주네요. 네, 이런 식으로 위에를 연결을 해줍니다. 이렇게. 이게 뭐가 하나씩 자꾸 걸려. 아, 손가락이야. 뭐 이런 데다가 이렇게 위쪽을 걸어주면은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됩니다. 근데 얘도 뭔가 가이라인을 쫙 당겨주면은 좀 팽팽해질 것 같기는 해요. 텐트는 각이지. 아무튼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근데 우레탄창 요즘은 다 사용하시더라고요. 우레탄창 달고서 안에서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그렇게 낭만 있다고 하더라고. <laughs> 그라운드 시트랑 위에 전용 플라이를 씌웠습니다. 아이고, 빡시네. 전용 플라이 아랫면은 블랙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네, 요즘 유행하는 블랙 코팅, 피그먼트 코팅이 되어 있고요. 그라운드 시트는 그냥 모서리에 걸어주는 방식인데 보시면 방향이 요 seam sealing 처리되어 있는 거 있죠. 요게 일자로 이렇게 설치를 해주면 됩니다. 이게 샘플이라서 누구한테 나갔다 왔던 것 같은데, 아니 이 면을 왜 seam sealing 되어 있는 면을 왜 발로 다 밟고 다녔지? 어떤 방향으로 써도 상관없긴 하지만 보통 seam sealing 면이 되어 있는 쪽을 위쪽으로 하는 게, 이건 뭐 그렇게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그리고 전용 플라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 블랙 코팅이 되어 있으니까 여름에 열을 한 번 더 막아주거나 혹은 비 오는 날 혹시나 할 때 위에 이렇게 걸어주는 방식이고요. 거는 거는 그냥 고리에 싹싹 걸어주면은 혼자 설치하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더라고요. 당겨서 걸어주면은 네. 그라운드 시트에도 뭐 이런 스커트 같은 게 있어서 이 정도 딱 여기까지 나와 있는 이런 구조도 눈에 보입니다. 아, 근데 이게 뭔가 좀 살짝 올라와 가지고 여기 턱을 좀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네. 이너 텐트를 걸어줬습니다. 근데 뭔가 이쁘진 않다. 이게 방향이 진짜 헷갈리거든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짧은 쪽이 있어요. 요 사이가 여기 위로 걸어주면 됩니다. 조금 특이한 부분은 앞쪽에 이렇게 전실 공간이 있습니다. 네. 이너 텐트가 이렇게 크게 위치를 할 수밖에 없었던 거는 폴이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너 텐트를 걸어주려면 지탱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크게 이너 텐트를 <laughs> 만들었는데 저는 그라운드 시트도 그렇고 이너 텐트도 그렇고 아쉬웠던 부분이, 그라운드 시트도 반쪽짜리만 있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아닌가? 나만 그런가? 이너 텐트도 안돼, 이너 텐트는 답이 없다. 왜냐면 이쪽 공간이 너무 작아서 요 조그만한 이너 텐트를 만들면 혼자 들어가면은 그래도 이게 너무 큰 거 아니야? <laughs> 안에를 좀 보여드리면 와, 진짜 너무 큽니다. 이 문도 다 열려요. 옆에도 열리고 뒤에도 다 열리고 그냥 통으로도 다 열리고 메쉬로도 열리고. 아, 이것도 선정리 또 해줘야 돼. 아무튼 이렇게 다 열리는데 또 들어와 있으니까 아늑하네. <laughs> 공간이 엄청 커서 3명까지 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이너 텐트가 있습니다. 어제 하루 이 텐트를 아주 잘 썼습니다. 항상 새 텐트는 그냥 기분이 좋잖아요. 공감하시죠? 깔끔한 세팅은 아니지만 <laughs> 잠깐 제가 어떻게 썼는지 보여드리면, 코트를 이쪽에다가 좀 띄워 놓긴 했는데 코트 양쪽에 두고 뭐 이런 박스들은 밑에다가 집어넣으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2인이 쓰기에 딱 알맞은 크기인 것 같습니다. 에어 텐트들은 기존의 알루미늄 폴 텐트들보다 무게가 무거운 편입니다. 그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근데 이 구조를 보고 저는 가장 먼저 A형 텐트가 떠올랐습니다. 가운데 폴을 세워서 옆으로 당겨주는 A형 텐트가 생각이 났는데, A형 텐트는 보통 백패킹 텐트에서도 가벼운 텐트에 사용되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무게를 줄이기 위해 이런 모양을 선택을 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제 개인적인 생각이 들었고요. 물론 에어폴을 위쪽에다가도 넣고 옆에다가도 넣어서 이 텐트가 자립형 텐트로 만들 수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무게를 줄이기 위한 그 부분을 중요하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만든 게 최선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설치도 편리하고 경량화도 하고. 아, 이거 너무 <laughs> 해석이 과한가? 사용을 하면서 아쉬운 부분이 있긴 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선 문인데, 저는 처음에 이 작은 문은 환기를 시켜줄 때 좀 사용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걸 열어주려면 저 밑에서부터 여기서부터 열어줘야 됩니다. 이게 아쉬웠고요. 이 문뿐만 아니라 이 문도 이 위에서부터 열어주는 게 없고 이러고 열어줘야 되잖아요. 그게 아쉬웠고, 이 문을 열기 위해서 문을 메쉬문 열어주고 플라이문 열어주고 두 번 열어줘야 됩니다. 닫을 때도 플라이 닫고 메쉬 닫고, 이게 은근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텐트들은 플라이 문에다가 아예 메쉬를 지퍼로 붙여가지고 열 때는 플라이만 열면 되고 메쉬를 사용할 때는 이걸 분리를 해서 사용하게 그렇게 해놨는데, 또 한 가지는 이쪽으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문이 열린 상태에서, 근데 이거는 도대체 왜 있는 거지? 이거 뭔가 용도가 있겠죠? 근데 이게 문을 닫을 때, 그리고 여기서 한번 걸려요. 항상 이것 때문에 더, 이것 때문에 더 그렇고, 여기는 괜찮은데 이 모서리에서 항상 걸립니다. 그게 제 생각에는 이게 좀 뭐랄까 좀 팽팽해지면은 이런 현상이 좀 발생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처음엔 안 그랬는데 하루 쓰다 보니까 이렇게 되더라고요. 또 걸려. 이런 게 추운 날에 쓸 때 은근 스트레스 되거든요. 안에 창문, 우레탄 창 있잖아요. 문이 있어서 열고 닫을 수가 있는데, 요것도 조금 아쉬웠던 게 메쉬 문을 열어줘야지 문을 열고 닫을 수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 이렇게 닫혀 있는 상태에서 이거 열어야지 하면 이거를 메쉬 문을 이렇게 다 열어줘야지 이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열 수가 있겠죠. 뭔가 위에 지퍼만, 아니면 이게 two-way 지퍼였으면 위에만 싹 열어서 이렇게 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보통 에어텐트가 알루미늄 폴 텐트들에 비해서 바람에 약하다고 평을 하곤 하죠. 어반사이드에서 이야기하기로는 이 텐트를 풍속 테스트 12m/s에서도 괜찮다는 거를 확인을 하셨다고 해요. 하지만 근데 엄청 튼튼하네. 하지만 이런 에어텐트는 바람이 많은 부는 환경에서 사용하는 텐트가 아니라 설치가 쉬운 텐트이기 때문에 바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는 좀 어색하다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제가 오랜만에 오토캠핑 텐트들을 살펴보면서 백패킹 텐트들을 진짜 많이 봤잖아요. 왜 스펙 표기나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하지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반사이드 이지캐빈 미니 이 텐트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스펙 표기가 아주 자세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아주 마음에 들었고요. 물론 부자재나 원단이나 디테일들을 더 세세하게 파고 들어갈 수는 있겠지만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요? 이런 오토 캠핑장에서 편리하게 부담 없이 사용하면 그게 최고죠. 그래서 그런 면으로 봤을 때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캠핑 올드보이 입장에서 약간 라떼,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는데, 예전에는 이런 에어 텐트는 국내 브랜드는 없었고요. 또 가격도 100만 원이 훌쩍 넘는 가격이었습니다. 하지만 오, 이 가격이라고 할 정도로 괜찮은 가격대가 아주 마음에 들었고요. 또 어반사이드라는 브랜드가 마케팅이나 브랜딩을 아주 잘하고 있는 브랜드라는 생각이 들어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여담이지만 제가 어반사이드 대표님이랑 이 텐트를 설계하고 디자인하시는 분들을 만나 뵀었는데 생각보다 진짜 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젊으면 감각이 센스가 좋나 봐. <laughs> 아무튼 비교적 무게가 가벼운 에어텐트 찾으시는 분들, 설치가 쉬운 에어텐트 찾으시는 분들, 그리고 두 명이 사용하기 좋은 텐트 찾으시는 분들은 이 어반사이드 이지캐빈 미니 선택하시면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이 팩이, 이거 예전에는 이런 팩 하나하나 다 샀었는데 이게 잔뜩 있는 것도 와, 요즘 이렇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끝에 이런 고무 캡을 씌워놔서 여기가 뚫리지 않게 이렇게 한 것도 야, 센스 있어, 센스. 아, 그리고 지금 이거는 없는데 그 화목난로 홀잭이 여기 뭐 저기가 될 수도 있고 한정 수량으로 초기 모델에 위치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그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아, 제가 한 10년 전에 <laughs> 화목난로 썼다가 와, 이건 불편해서 못 쓰겠다 했었는데, 아, 요즘 유행이잖아요. 또 유튜버니까 써봐야 되나?